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으로 불리는 섬이 있습니다. 바로 발트해에 위치한 고틀란드이죠. 스웨덴에서 가장 큰 섬으로 제주도 1.7배에 달합니다. 인구는 약 6만 명 정도이죠. 고틀란드 섬은 발트해의 진주로 불리는 유럽의 휴양 명소입니다. 석회암 기둥과 깎아지른 절벽, 야생화 초원, 길게 뻗은 백사장 등이 관광 가이드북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죠. 어른들을 어릴 적 추억에 잠길 수 있게 해주는 말괄량이 삐삐의 엉망진창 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틀란드 섬은 최근 주목받는 글로벌 지정학적 요충지가 됐죠. 발트해의 정중앙에 위치해 교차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때 러시아 방어 전선을 구축할 수 있죠. 고틀란드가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으로 불리는 이유, 전세계 섬이야기 아카이브-세계의 섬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고틀란드엔 기원전 7200년께부터 사람들이 거주해왔습니다. 청동기 시대부터 이들은 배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됐죠. 바위를 배 모양처럼 세워 만든 길이 18m, 폭 5m의 젤바르 배 무덤을 조성한 것이 그 근거이죠. 이후 서기 600년에서 1000년께 고틀란드에서 출발하거나 밖에서 섬으로 들어오는 무역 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바이킹 시대가 열린 것이죠. 고고학적 발굴에 의하면 50여 개의 항구와 무역 거점이 섬 전역에서 확인됐습니다. 배를 들이대기 안전한 곳마다 바이킹의 거주 흔적과 무역 및 침략, 항해 흔적이 남아있죠. 섬에서만 발견된 아랍 디르함 은화의 수가 무슬림 세계 전체에서 발굴된 수와 거의 같을 정도로 아랍 세계와의 무역이 활발했습니다. 섬에 위치한 비스비는 12세기부터 13세기 노르웨이 베르겐, 에스토니아 탈린 등과 함께 한자동맹의 핵심 중개항 중 하나였죠. 현재 비스비에는 13세기부터 15세기에 걸쳐 건설된 중세 성벽과 건물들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1350년 페스트가 휩쓸고 간 뒤 1361년에 덴마크 군에 점령되면서 비스비는 한자동맹 도시의 맹주 지위를 잃고 말죠. 고틀란드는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섬입니다. 섬을 중심으로 대러시아 방어 전선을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핀란드와 스웨덴 사이의 보트니아만, 핀란드와 러시아 사이의 핀란드만에서 나오는 선박이 북독일로 빠져나가기 위해선 고틀란드 해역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곳 항로를 이용하는 선박은 하루 1,500척에 이르죠. 러시아 발트해 사령부가 있는 역외 영토 칼리닌그라드와의 직선거리는 250km에 불과합니다. 스톡홀름 남쪽 무스퀘 섬에 위치한 지하 해군기지, 그리고 수상함대가 집중된 칼스크로나 해군기지와 함께 러시아 발트 함대의 활동을 막아서는 최전방이죠. 냉전 시절 이래 비스비에는 기보여단과 155mm 견인곡사포로 무장한 포병연대가 상주했습니다.
포레순 마을을 기점으로 하는 북부에는 스웨덴 해군 전진 기지와 해병대 기지가 있었습니다. 냉전이 종식되고 군사적 긴장감이 완화되자 2005년 군을 완전히 철수시켰습니다. 하지만 2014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병탄 이후 징병제 재도입과 함께 고틀란드섬 병력도 재배치했죠. 우크라이나 전쟁은 급기야 스웨덴이 200여 년 중립국에서 벗어나 나토에 합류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고틀란드에 나토군이 주둔하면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으로서 위상을 더욱 굳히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참고로 고틀란드섬 북쪽에 위치한 포레섬은 탕웨이가 김태용 감독과 결혼한 섬이죠. 둘이 좋아하는 스웨덴 잉마르 베리만 감독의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베리만은 말년을 이 섬에서 보내며 5편의 영화를 찍었죠. 이 섬은 빙하기의 침식에 의하여 만들어진 라우크라는 돌기둥으로 유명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카이브-세계의 섬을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